지켜줄 거예요.
그리고 요즘 스산해요. 찬바람이 들어올 때 우리 감기 들잖아요. 감기가 바로 바이러스니까요. 우리 감기 조심해요, 여러분. 그래서 핫팩이 꼭 필요합니다. 핫팩은요, 우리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필수품이 되어 버렸어요. 골프 하시는 분들 good shot 하시려면 핫팩을 필수, 필수 용품으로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과 환경을 위해서 일하는 기업 주식회사 위니스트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위니스트는요, 대한민국 대한군인회와 십칠 년 동안 일한 기업입니다. PX의 전 제품이 납품되어 유통되고 있는 훌륭한 기업입니다.
우리 위니스트의 장재진 대표님은요, 원료부터 포장까지 원스톱으로 네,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제작하고 있고요.
위니스트의 제품에는요, 엄마손 시리즈, 그리고 충성 핫팩 시리즈, 충성 핫팩에서 만든 따뜻한 난로 방석, 발이 냉한 분들을 위한 신발 안에 따뜻한 핫팩 패드, 그리고 우리 온열 패드예요. 작년에 혹한기만 기억하시면 안 돼요. 올해도 어, 영하 사십 도 우리 위니스트가 지켜줄 거예요. 제품 한번 볼게요. 집중! 이렇게 포켓용 최고급 나일론 소재로 부직포를 만들어서 친환경 원료로 했어요. 그래서 전혀 가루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재료 모두 그 원재료, 철까지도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빼가지고 흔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최고의 온도를 가장 오랫동안 유지시켜줍니다. 여덟 시간 지속되는 핫팩을 중간에 열여덟 시간 동안 실내에 들어올 수 있고 차량을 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바로 이 비닐팩에 넣어서 보관하면요, 이게 딱딱해지지 않아요. 다른 제품은 사용하다가 잠깐 놔둬도 딱딱해지거든요. 근데 우리 위니스트 제품은 딱딱해지지 않아요. 그리고 부착용과 신발 패드예요. 이거 신발 패드인데요. 발이 냉하신 분들 걱정 이제 없으실 거예요. 어디서 사야 돼? KP 메가몰 들어오시면 위니스트 제품 그리고 그 많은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 원료의 모든 내용들이요, 친환경이에요. 여러분 믿어지세요? 내 몸에 계속 붙어있는 핫팩이요, 환경에 어, 유해한 물질이 있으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런 것들이 건강을 해칩니다.
국내산 백 퍼센트, 원료부터 모든 것들이 국내산입니다. 백 퍼센트. 제품이 너무 좋아요.
위니스트 제품을 여러분 꼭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